제 이름은 김정훈, 올해로 64세가 되었습니다. 작년 6월에 35년간 다니던 회사에서 은퇴하고 아내와 함께 서울 노원구에서 경기도 분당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처음 은퇴 계획을 세울 때만 해도 저희 부부는 시골로 내려가 텃밭이나 가꾸며 여유롭게 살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외동딸 은지가 결혼하고 분당에 자리를 잡으면서 계획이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빠, 엄마, 너무 멀리 가시면 자주 못 뵙잖아요. 분당에도 좋은 아파트 많은데 가까이 사시면 얼마나 좋아요. 딸의 말에 아내가 먼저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손주들 크는 것도 가까이서 보고 싶고 딸이 혼자 육아하느라 힘들어하는 것도 도와주고 싶다면서요. 저도 사실 마음 한편으로는 가족과 가까이 있고 싶었습니다. 노원구에서 30년 넘게 살던 집을 정리하는 건 쉽지 않았어요. 아이가 태어나고 자란 집, 추억이 켜켜이 쌓인 공간을 떠난다는 게 아쉬웠죠. 하지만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도 있었습니다. 분당으로 이사 온 첫날 딸이 온 가족을 데리고 와서 집들이를 도와줬어요. 7살 준서와 5살 민서가 할아버지 할머니 새 집이라며 신나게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니 이사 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엄마, 아빠, 여기서 우리 집까지 차로 15분밖에 안 걸려요. 주말마다 놀러 올게요. 은지의 말처럼 정말 가까운 거리였습니다. 버스로도 30분이면 갈 수 있고 택시 타면 10,000원도 안 나오는 거리. 딱 좋다고 생각했어요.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은퇴 후 첫 몇 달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출근 준비를 하지 않아도 된다는 게 이렇게 좋은 줄 몰랐어요. 느긋하게 아침을 먹고 아내와 산책도 하고 오후에는 동네 문화센터에서 서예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무엇보다 좋았던 건 손주들을 자주 볼 수 있다는 거였어요. 준서가 학교 끝나고 학원 가는 길에 잠깐 들러 간식을 먹고 가기도 하고 민서가 유치원에서 만든 작품을 자랑하러 오기도 했습니다. 할아버지, 이거 보세요. 제가 만든 로봇이에요. 우와, 준서가 만들었구나. 정말 멋지다. 이런 소소한 일상이 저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35년간 회사 일에만 매달려 살면서 놓쳤던 가족과의 시간을 이제야 제대로 누리는 것 같았어요. 주말이면 은진의 가족이 놀러 오거나 저희가 놀러 가서 함께 식사도 하고 공원에 산책도 나갔습니다. 사위 성민이도 장인 장모가 가까이 있어서 좋다며 퇴근하고 가끔 들러 막걸리 한 잔씩 하곤 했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 예상치 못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은 아주 사소한 일이었어요. 어느 날 오전 동네 마트에서 장을 보고 집으로 돌아오는데 민서가 좋아하는 딸기를 봤습니다. 이거 사서 민서 주면 좋아하겠다 싶어서 한 팩 샀어요. 점심 먹고 딸기를 들고 은진의 집으로 갔습니다. 초인종을 누르자 한참 만에 은지가 문을 열어줬는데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아빠 미리 연락하고 오시지 그러셨어요. 민서 낮잠 자는 시간인데. 아, 미안. 깜빡했네. 딸기 사왔는데. 고맙긴 한데요. 다음부터는 오시기 전에 전화 한 통 해주세요. 애들 스케줄이 있어서.
그때는 그래, 내가 좀 성급했구나 하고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일이 몇 번 반복되면서 뭔가 달라졌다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예전에는 언제든 환영받던 우리 부부가 이제는 미리 약속하고 와야 하는 손님이 된 것 같았습니다. 아내도 비슷한 경험을 했어요. 준서가 감기에 걸려서 학교를 쉬게 됐는데 은지가 회사에 못 빠진다고 하면서 봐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아내는 기꺼이 준서를 데리고 왔죠. 그런데 준서에게 죽을 끓여주려다가 문제가 생겼습니다. 아내는 어릴 때 은지가 감기 걸리면 늘 끓여주던 닭죽을 해줬는데 은지가 와서 보더니 화를 냈어요. 엄마, 준서는 닭고기 알레르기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집에 닭고기 절대 안 두거든요. 알레르기? 처음 듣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준서 이유식 시작할 때부터 조심했다고요. 그날 은지는 준서를 급하게 데리고 가버렸습니다. 아내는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어요. 내가 손주도 제대로 못 돌보는 할머니가 됐나 봐. 당신 잘못 아니야. 은지가 너무 예민하게 군 거지. 하지만 저도 마음이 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도움이 되려고 한 일들이 오히려 은지에게는 부담이 되는 것 같았거든요. 더 큰 갈등은 육아 방식 차이에서 왔습니다. 저희 세대와 요즘 젊은 부부들의 육아관은 정말 많이 달랐어요. 민서가 밥을 안 먹고 장난치면 저는 자연스럽게 밥 안 먹으면 할아버지가 혼낸다 하고 으름장을 놓곤 했는데 은지는 그런 방식을 싫어했습니다. 아빠, 요즘은 아이들한테 그렇게 말하지 않아요. 위협하지 말고 설득해야죠. 설득? 5살짜리를 무슨 어른 대하듯이. 그게 아니라 아이도 인격체니까 존중해줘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한 번은 준서가 학원에서 상을 받아왔는데 제가 우리 준서 최고다. 1등 했구나 하고 칭찬했더니 은지가 조용히 저를 불러 따로 말했어요. 아빠, 순위로 칭찬하지 마세요. 준서가 노력한 과정을 칭찬해 주세요. 1등 최고 이런 말은 부담스러워해요. 솔직히 이해가 안 됐습니다. 잘한 건 잘했다고 칭찬하는 게 뭐가 문제인지. 하지만 은지의 집에서는 은지의 방식을 따라야 한다는 걸 알았기에 그저 입을 다물 수밖에 없었어요. 사위와의 관계도 미묘해졌습니다. 성민이는 저희한테 늘 예의 바르고 친절했지만 가끔 불편한 기색을 보일 때가 있었어요. 주말에 가족 모임을 하면 성민이는 처가 식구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부담스러운 것 같았습니다. 특히 저희가 너무 자주 오는 것에 대해 은근히 불만을 표현하기도 했죠. 장인어른, 장모님, 이번 주는 저희끼리 조용히 쉬려고 했는데. 아, 그래? 그럼 우리는 다음에 올게. 아니에요, 오셨으니까. 그냥 다음부터는 미리 얘기해 주시면 저희도 준비를 하니까. 분명 정중한 말이었지만 오지 말았으면 좋겠다는 뜻으로 들렸습니다. 아내는 그런 분위기를 더 민감하게 느꼈어요. 여보, 우리가 너무 자주 가는 것 같아. 성민이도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고.
에이, 그럴 리가. 사위가 우리 보고 오지 말란 법이 어디 있어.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저도 느끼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방문이 그들에게 부담이 되고 있다는 걸. 결정적인 사건은 작년 가을에 일어났습니다. 준서가 영어 학원을 새로 다니기 시작했는데 하원 시간이 애매해서 은지가 픽업을 부탁했어요. 아빠, 이번 주 수요일이랑 금요일에 준서 영어학원 끝나는 시간에 좀 데려다 주실 수 있어요? 제가 회의가 있어서. 그럼 당연하지. 몇 시에 가면 돼? 4시 반에 끝나요. 미리 가서 기다리시면 돼요. 수요일 저는 4시에 학원 앞에 도착해서 기다렸습니다. 4시 반이 되자 아이들이 우르르 나왔는데 준서가 보이지 않았어요. 10분, 20분이 지나도 준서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혹시 내가 잘못 알고 온 건가? 학원 안으로 들어가 직원에게 물어봤더니 준서는 이미 30분 전에 다른 분이 데려갔다고 했습니다. 네? 누가 데려갔다고요? 어머님이 오셔서 데려가셨는데요. 저희가 확인도 했고요. 알고 보니 은지가 회의가 일찍 끝나서 직접 데리러 왔던 거였어요. 그런데 저한테는 연락을 안 한 거죠. 집에 돌아와서 은지에게 전화했더니 아, 깜빡했어요. 죄송해요. 아빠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서운함을 느꼈어요. 내가 그렇게 믿을 수 없는 사람인가? 연락 한 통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가? 그 일이 있고 며칠 후 가족 모임이 있었습니다. 은지네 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는데 분위기가 처음부터 좋지 않았어요. 식사를 하던 중 민서가 반찬을 골라 먹자 아내가 민서야, 당근도 먹어야 키가 큰다고 했습니다. 그러자 은지가 날카롭게 반응했어요. 엄마, 제발 강요하지 마세요. 아이가 스스로 선택하게 해야 한다니까요. 강요가 아니라 그냥. 그게 강요예요, 엄마. 옛날 방식으로 키우지 마세요. 분위기가 싸해졌습니다. 성민이는 조용히 밥만 먹고 있었고 아이들도 눈치를 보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참지 못하고 말했습니다. 은지야, 엄마한테 그렇게 말하는 거 아니다. 할머니가 손주 걱정해서 하는 말인데. 아빠도 그래요. 맨날 오셔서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시고. 저희도 나름대로 계획이 있고 방식이 있는데 자꾸 옛날 방식을 강요하시니까 힘들어요. 간섭? 우리가 언제 간섭했어? 모르세요? 예고도 없이 찾아오시고 애들 교육에 참견하시고 저희 부부 시간도 없어요. 주말마다 오시니까. 은지의 말에 충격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도와주려고 한 모든 일들이 그들에게는 간섭이었다니. 우리가 그렇게 부담이었니? 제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은지도 자기가 너무 심하게 말했다는 걸 알았는지 목소리를 낮췄어요. 부담이라기보다는 저희도 독립적인 가정이잖아요. 엄마 아빠가 너무 가까이 계시니까 뭔가 항상 지켜보는 것 같고 평가받는 것 같고 그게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내가 조용히 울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그저 손주들 보고 싶어서 너희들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알아요, 엄마. 그 마음 알아요. 하지만 저희도 시간이 필요해요. 우리끼리만의 시간, 우리만의 방식으로 살아갈 시간이요. 그날 저녁은 그렇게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끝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내와 저는 한마디도 하지 못했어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은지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간섭, 부담, 평가. 우리가 정말 그랬을까요? 그저 가족이니까 가까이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함께 하려고 했던 건데. 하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은지 말도 일리가 있었습니다. 신혼 초에 저희 부모님이 자주 오셨을 때 저도 때론 부담스러웠던 기억이 있거든요. 여보, 우리가 너무 나댔나 봐. 아내가 베개를 적시며 말했습니다. 은지도 이제 엄마고 자기 가정이 있는데 우리가 너무 어린애 취급했나 봐. 차라리 멀리 있었으면 이런 일도 없었을 텐데. 맞는 말이었습니다. 물리적 거리가 가까워지니 심리적 거리를 유지하기가 더 어려워진 거죠. 그 일이 있은 후 저희는 은지네를 찾아가는 횟수를 확 줄였습니다. 꼭 필요한 일이 아니면 가지 않았고 갈 때는 며칠 전에 미리 연락을 했어요. 처음엔 어색하고 서운했습니다. 가족끼리 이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기도 했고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오히려 관계가 나아지는 걸 느꼈습니다. 은지도 먼저 연락을 해오기 시작했어요. 엄마, 이번 주말에 시간 되세요? 민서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하는데. 그래? 그럼 우리가 갈까? 아니에요. 저희가 갈게요. 아빠 좋아하시는 막걸리 사들고요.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는 않지만 만날 때마다 더 반갑고 대화도 더 깊어졌습니다. 은지가 육아 고민을 털어놓으면 저희는 조언보다는 경청을 했고 물어볼 때만 의견을 말했어요. 엄마, 준서가 요즘 학교에서 친구 문제로 힘들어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글쎄, 내가 어릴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그때는. 하지만 요즘은 또 다르겠지? 내가 가장 잘 알 테니까. 이렇게 한 발 물러서니 오히려 은지가 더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지난 설날 온 가족이 모였을 때의 일입니다. 저녁을 먹고 있는데 준서가 갑자기 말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 저희 집에 자주 놀러 오세요. 보고 싶어요. 은지가 아들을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그래, 준서야. 할아버지 할머니도 너희들 자주 보고 싶으시대. 그리고 저를 보며 말했어요. 아빠, 엄마, 예전에 제가 너무 심하게 말했던 것 같아요. 사실 부모님이 가까이 계셔서 든든해요. 앞으로는 더 자주 뵈어요. 대신 서로 조금씩만 배려하면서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이제 저희는 압니다. 사랑하는 사이일수록 적당한 거리가 필요하다는 걸. 그 거리는 물리적인 거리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의 거리라는 걸. 은진의 집까지 차로 15분. 이 거리는 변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예전과 다른 의미를 갖습니다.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사랑하니까 지켜주는 거리. 그게 진정한 가족의 거리라는 걸 이제야 깨닫습니다. 오늘도 은지에게서 카톡이 왔어요. 아빠, 이번 주 일요일 점심 같이 드실래요? 준서가 할아버지랑 공원 가고 싶대요. 시간 되시면 알려주세요. 답장을 보냅니다. 그래, 기다릴게. 할아버지도 준서 보고 싶다. 창밖을 보니 봄이 오고 있습니다. 이제 공원에 꽃도 피겠죠. 손주들과 함께 걸을 생각에 벌써 마음이 설렙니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건 어렵습니다. 때론 서운하기도 하고 더 가까이 가고 싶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이것도 사랑의 한 방법이라는 걸 압니다. 사랑하니까 멀리서. 그래서 더 오래 더 아름답게.